롯데공인티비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거제도 바다가 가까이 있는 아담한 촌집 경매 물건입니다. 대지 면적은 약 육십 평이고 건물은 십일 점 사삼 평입니다. 대문 앞에 소방도로를 접하고 있고 마당 안에까지 승용차 진입이 가능합니다. 앞에 보이는 빨간 지붕의 아담한 주택입니다. 주택 방향은 남향이고 주 구조는 흙담조 스레트 지붕입니다. 주택 왼쪽 달아낸 부분은 다용도실과 보일러실이 되겠습니다. 본 주택의 주소는 거제시 둔덕면 술역리 칠십육 번지입니다. 도로명 주소는 녹산 삼 길 삼 다시 일입니다. 주택 앞에 이 차선 도로가 가까이 있고 버스 정류소가 가까이 있습니다. 서쪽으로 도보 이 분 거리에 숭덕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지금 영상은 서쪽 상공에서 본 모습입니다. 현장에서 찍은 사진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거제 촌집 현장 사진입니다. 집 앞에 콘크리트 포장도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대문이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마당까지 차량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텃밭입니다. 그리고 텃밭이 여기도 있습니다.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본 주택에서 도보 약 이십 초 거리에 이 차선 버스 도로입니다. 차량이 아주 많이 다니지는 않습니다. 도로를 건너서 주택으로 가보겠습니다. 주택 입구 도로 양쪽에 이웃하고 있는 텃밭이 있고요. 울타리가 쳐져 있습니다. 여기가 대문입니다. 대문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당은 콘크리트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주택 좌측에 텃밭이 이렇게 있습니다.
취사는 엘피지로 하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대문 안에 오른쪽에도 이렇게 텃밭이 있습니다. 본주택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자연취락지구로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왼쪽에 다용도실을 지나서 오른쪽에 현관문 있는 모습입니다. 외관상은 깨끗해 보입니다. 지붕도 최근에 수리를 한 것 같고요. 현재 이 주택에는 소유주의 부모님이 거주하신다고 합니다. 대문 바깥은 이런 모습입니다. 본 주택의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이 타경 이공사구공 번입니다. 통영지원에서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 날 이 차 경매가 있습니다. 최저 경매 가격은 칠천이백오십이만 원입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 경매가의 십 퍼센트입니다. 도장과 신분증을 챙기시고요. 입찰 보증금은 수표 한 장으로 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거제 촌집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이 타경 이공사구공 번입니다. 주소는 경남 거제시 둔덕면 술역리 칠십육 번지입니다. 대지 면적은 약 육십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십일 점 사삼 평입니다. 감정가격은 구천여만 원이고요. 한번 유찰돼서 이 차 경매일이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입니다. 최저 경매 가격은 칠천이백오십이만 원입니다. 창원지방법원 통영지원에서 있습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 날 열 시부터 경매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 보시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오른쪽 밑에 구독 글자 눌러주시고 왼쪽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지금까지 거제시 둔덕면 술역리에 위치한 아담한 촌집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